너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타임 할게요.
뭐야? 어. 먹으면서 축구 보자.
오, 치킨입니다.
어, 맛있게 먹어요.
리뷰 하면은 감자.
지금은 치킨 타임입니다. 그래서 아빠 잠깐만 타임할게.
감자 먹어봐.
어, 저기 줄게.
왜냐면 치킨에 공간들 많이.
원래 축구 보면서 치킨 먹는 거야.
자, 저거 오, 치킨입니다.
응.
먹을게.
한서 혼자 다 하고 혼자 하는 먹방이야?
응.
아, 똥꾸 셔원이 개우 똥꾸 빠꾸 개이상 똥꾸.
혼자, 혼자 하는 먹방?
아빠 지금 나 먹방 뉴스 한 거 있어.
어, 먹방 요식하고 있어? 맛있게 먹어. 자, 여기 무도 있어. 지금 구해던데 야구는. 아빠는 맥주.
야구 이기고 있어?
아빠 여기서 안 돼, 치워, 치워.
어때, 서진아?
음,
이거 엄마 처음 시켜본 그거야.
음, 생각보다 맛있다.
치킨. 맛있어?
서진아, 축구 볼 땐 이렇게 먹는 거야.
자, 요.
이건 뭐야?
땅땅 치킨.
훈제인가?
아니, 불, 불,
야, 치킨도 먹으니까 진짜 좋다. 연어 본 것 같아.
맛있지?
불 뭐뭐 치킨인데, 불. 어.
음,
오늘 영화도 영화, 팝콘, 아, 치킨 영화.
음, 축구, 축구.
<laughs> 오빠?
음, 축구 영화. 음,
이거 이거 치킨.
음.
이거 간장새우야?
어, 감자튀김.
음, 맛있다.
맛있어? 와, 손이 가빠봐. 배 너무 많이 나왔는데, 우리 아들? 어.
역시 이강인 잘해. 패스도 좋고, 좋다. 좋다.
야, 빨리 빨리 싸! 아이고! 아이씨.
아이고. 어? 아, 좋다.
야, 이제 빨리, 빨리, 빨리! 조용호. 아이씨.
아,
아우, 진짜.
자, 치킨 다시 마친다. 안녕.
안녕. 어디 갔다 왔어요?
소나, 소나, 너 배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 이거 어쩔 거야.
<laughs> 먹방계의 유정.
야, 먹방 요정이 아니야. 징그러워.
뚱뚱한 요정.
엄마, 그만.
<laughs>
징그러워, 아들.
엄마, 그만만 왜 내 구두채가 다 취소된다고.
아니야. 구독자가 취소돼?
나 채는 없어.
어.
현아, 적당히 먹어.
어, 운동했잖아 아까, 그지?
너무 많이 먹었어.
아빠 운동을 했는데
현진아, 이거 맵지 않아?
음.
안 매워.
같이 치킨을
안 매워?
왜 안 매워?
먹으면
음.
불 뭐였는데?
또 운동하면 되지. 찍어 먹어봐 이거.
많이 먹어, 아들.
머스타드는 치킨 찍어 먹고.
아들, 마늘이랑 같이 먹어봐. 마늘 맞지?
먹었다.
아예 안 먹어봤어. 마늘 빼고 먹었어.
먹어봐. 마, 마늘 저거 맛있을 수도 있어.
음! 자, 아빠 미안해.
그래서 공격은 우리가 하네 계속. 음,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미안하다.
먹방 요정.
음.
나는 아빠 자 먹어볼게요.
네.
우리 토트넘 어떻게 됐지?
어! 어!
맛있지?
안 매우고 채채가지고.
음.
자, 내가 알려준 거는 목타연 채찹이야.
케찹이가 그랬지.
내가 모른다고.
아, 전반에 한 골 딱 넣어가지고 따라가야 되는데, 그지 서진아?
마늘하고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안 매워요.
마늘 많지? 안 매워? 마늘?
안, 마늘 먹어본 적 없어. 치킨 안 맵어.
음.
진짜 맛있어.
단무지 먹어보자.
어, 야구는 이겼네.
아, 단무지.
자, 이 선수가 개그인다.
이거 볼까요? 봐봐.
<laughs> 꼬리 일 대 일.
아, 아빠 마지 마, 아빠.
서훈아, 서진아, 서훈아, 지금 일 대 일이야. 일 대 영으로 지다가.
아빠 지금 마지 마.
자, 짠, 서훈이 짠.
엄마 이거 진짜 나 다른 게 없죠.
짠.
치킨으로 짜네.
어, 치킨으로 짠, 짠.
지금
어, 짠.
안 해주네, 이런.
일 대 일. 이제 이 대 일 역전 가자.
자, 이거는 좀 궁금하네.
이게 뭐예요?
뭐겠는지.
뭐가 있어요? 뭐가 있는데요?
자,
아유, 우리 서진 잘 먹네.
보여주세요.
엄마 마지막. 오, 오,
짜잔.
우와, 이게 뭐예요?
어? 이제 튀김.
감자튀김.
너도 먹고 있지?
먹고 싶죠?
아, 아, 달다 먹었잖아.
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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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달다.
프로킥으로 한번 가만 참아야 되는데.
이강인! 이강인!
좋다!
어!
좋다!
어!
아, 어, 세이브 코너킥.
세이브! 오!
No.
어! 좀 먹어야지.
자, 지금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될 거예요.
이미
저기요!
네.
저기요, 카메라 좀!
시청자.
아, 발리, 아.
가까이 해줘요.
자, 또 헤딩.
음.
이거는 절대 못.
야, 좋다, 좋다. 패스 좋다.
아빠!
와, 와, 아.
아, 아까워요.
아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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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배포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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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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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저걸 피합니다. 우와!
아빠, 아빠 조금만 더!
야, 둘 다 태클 실패했어. 대박이야.
아, 옐로 카드네?
아빠!
어, 이강인 옐로 카드.
자, 이걸 먹은 준비하겠습니다.
왜 옐로 카드야?
태클이 너무 깊어서.
자, 한번 먹어볼, 이거죠.
태클이 깊다는 소리가 뭐야?
좀 격하게 했다고. 좀 위험하게. 먹어봐. 먹어봐. 아빠 주는 거야?
아빠 밀어냈네, 사람 태클하면서.
음, 음.
<laughs> 좀 써있네.
맛있어, 맛있어.
자, 말다, 두구두구. 형 가지. 이게. 어.
넌 이거 해봐.
아, 이거 안 되네.
서원아, 이걸로 해봐.
<laughs> 죄송합니다.
서원아, 이걸로 해봐. 대, 대단한데, 이거는?
자자자자자! 오지마, 오지마.
다시 해, 다시, 다시.
오지마, 오지마.
장이진다 치즈좀.
어, 어, 망했어. <laughs> 둘 다 망했어.
자, 다른 거는 뭘까요?
뭘까요?
다음 주에는 피자 먹방일까?
다음 주에 피자가 올지 걱정되네요. <laughs> 그치?
<laughs>
피자를 할 수 있을까?
그때 오늘 그때 그때 나반자국 그때 언제 갔을 그때 피자 문을 닫아버렸어요.
고!
어려운지는 모르나.
알겠어. 자, 뭐 트름.
음, 음, 음.
<laughs> 트름지롱.
음, 속이 안 좋으면 안 먹으면 돼.
아, 이거 이건 뭘까요?
이거 딱 하나만 먹어.
저기요! 많이 봐주세요! 저기요! 나 좀 봐요!
음.
음?
자, 이거는 뭘까요?
뭘까요?
먹이 뭐예요, 먹이?
아이.
먹이 뭐예요? 치킨인데 그럼 누가 봐도 이게 치킨이, 그럼 누가 봐도 이게 이게 뭐 똥으로 보이나?
너는 봐야지!
아빠, 그런데 갑자기 입맛이 떨어져.
음.
자, 뭘까? 어, 진짜 궁금하네요.
뭘까?
치킨은 다 먹을 거요?
음?
어, 다 많이 먹었어.
다 먹지 마. 하나만 먹어.
다 먹었어요, 이미. 어, 요즘 다 먹었어. 와! 와!
짜잔.
치킨이다, 치킨!
똥꼬지.
가까이 치킨! 와!
맛있는 육십 개 되는 치킨.
음.
저기요, 치킨이 나왔다, 치킨!
모찌가 함께.
치킨!
맛있게 먹어요.
치킨, 치킨. 자, 오늘 먹방 재밌었나요?
재밌었어요.
그럼, 다음 주에
네.
지, 지 혼자 지 혼자.
알겠죠? 안녕, 비, 어, 비, 어.
안녕.
아, 끄지 마, 끄지 마! 끄지 마, 진짜 끄지 마. 아, 미소, 미, 아, 비, 에.
음, 이거 맛있다. 마늘이 쫀득해.
로마로 십오.
아, 이놈, 이놈의 귀찮은.
먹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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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요정님, 맛있게 먹으세요.
어, 안 돼.
괴물 요정.
그래.
괴물 요정? 아니야, 먹방 게 요정이야. 괴물 요정이 아니라.
빨리 괴롭히자.
뚱뚱한 여자.
뚱뚱한 요정? 아니야, 아까 산책하고 운동했어, 서원이. 서진이도 같이 했잖아.
이거 뭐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그러고 자야 되는 거라고.
와, 됐다! 됐다, 됐다, 다 됐어.
나,
로우킥,
나 아까도 이렇게 하고 넣었는데.
예.
로우킥이 어떻게 하는 거야?
낮게 차는, 낮, 낮게 차는 줄 로우킥이라고 하죠.
로우킥 하지 말라는데?
맛있겠다. 이거 꺼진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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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응?
어려우니까 안 되는 거겠지.
어, 어 이거 갑자기 뭐죠?
좋다. 아유.
큰일 났네요.
뭐가?
왜 큰일 났어요?
어, 났어요?
아이씨, 이거 하지 마.
왜 큰일 났어요?
어, 이거 뭐죠?
뭘까요?
씻어야 돼요. 먹어볼게요.
또 <laughs> 흘렸어요.
뭐야? 큰일 난 거야.
아빠가 먹을게. <laughs> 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키티 키티.
야, 얘들아 좀 조용해.
아빠 먹어, 아빠 먹어, 아빠 먹어.
아빠 그거 알아? 아빠 그거 알아? 진짜 많이 씨가 됐어.
어, 음.
엄마, 아빠 나 양념 묻힐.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아빠 나 양념 묻힌 동안 저좀 꺼줘.
음.
근데요. 아, 어 이게 또 진짜 먹어볼까 했어.
아, 그렇게 아빠.
먹어보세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말을 똑바로 해야죠.
치팅이지 마 했잖아.
왜?
어, 누우면 안 돼, 누우면 안 돼.
그래, 이건 반칙 아니지. 아유.
지가 넘어진 걸. 밀었네?
야, 조금씩은 다 밀지 뭐.
음,
밀었네.
맛있나? 나 양념 묻혀.
괜찮아. 지고 있지만 않아서 다행이야.
음,
어머, 그치? 아니야.
어, 그치. 일 점 다시 만회해서 다행이지. 이제 후반전에 이제 작전 세워가지고 또 한 골 이 대 일로 이기면 돼.
야, 아빠, 아빠 이렇게 그렇게 맛있나?
응?
와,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게 먹어.
음.
광고, 이건 광고 아닙니다.
형 흘리고 먹지 말고.
아빠, 그치? 이건 광고 아닙니다.
어, 광고 아닙니다.
먹방입니다.
음.
오해 금지.
딴딴딴딴딴.
우와.
음.
음.
다시 번째 아빠.
음, 저기 잘 자. 이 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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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 일. 와.
좀, 좀 조용히 해봐.
<laughs>
좀만 크게 봐. 누가 넣었어?
와, 이 대 일. 되게 줬어, 서진아. 역전. 역전한다고 했지, 아빠가? 오, 좋았어, 좋았어.
저 사이버 대학 내,
오.
아빠,
응.
내 성적 내 축구 실력 올라갔다.
꺼내 이거 내가 놔줄게.
응.
쟤 누구야?
꼬리! 후반전, 아, 육 분, 육 분이나 주었어. 아.
빨리 잠가야 되는데.
자, 우리 교체 카드가 아직도 남아.
왜 퇴장인 줄 알았어.
왜?
부딪히기도 전에 자기가 쓰러졌어. 근데 주심이 봐버렸어.
야, 야구도 이기고 축구도 이기고 그러는 거야?
어, 토트넘도 이기고.
축제네.
토트넘도 이기고.
이겼어?
그래, 이겼다니까.
몇 대 몇으로?
일 대 영. 겨우 이겼어. 힘들게 이겼어.
아유, 저 섣불리 섣불리 하면 안 되는데. 페널티킥. 일 분 남았다, 일 분.
같이 떠줘야 돼요. 같이 떠줘야 돼요. 자, 헤딩. 서령 머리 맞고 터치아웃. 자, 급합니다. 일본이 급합니다. 자, 걷어내고 있고. 일단 위험 지역에서 멀리 네. 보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네.
역습! 가자, 가자! 어, 백태클! 퇴장!
퇴장당했어?
아이, 퇴장해야지. 옐로 카드네. 아. 야, 이거는 퇴장인데.
일 분 남았어?
그래, 이거는 퇴장인데. 일 분 남았어. 일 분 지났지, 이제. 마지막 코너킥이야.
엄원상 부상당했어? 엄원상 걱정하던데.
음, 발목. 그러다 후반에 교체로 들어갔잖아. <clears throat> 추가 시간 다 지났어. 그래, 이거 마무리하면 끝이야. 질러, 질러.
어, 끝났다.
아, 음, 축구서.
와, 끝났다. 와, 강인이 군대 안 간다.
음. 야, 이강호 커리어에 괜찮겠다.
프랑스에서 이강인 그, 그거 붙여줬대.
뭐,
그거. 메디컬.
음,
그래서
역전승이야, 역전승. 그렇지. 그렇지.
시끄럽거든.
일본 이겨야지.
시끄러워.
잘했어.
와, 황선홍 감독.
음.
내가 좋아하는 감독인데.
처음에 욕 많이 먹었거든, 선수 구성할 때.
왜? 나 황선홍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결과로 보답했네.